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어, 우리 세명전기가 상한가까지 이렇게 기분 좋게, 기세 좋게 찍고 나서 이 오전장도 버티지 못하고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이 상승분을 거의 대부분 반납하는 흐름이 나왔죠. 자, 우리 주주님들 많이 아쉬울 수는 있는데요. 어쨌든 이 시가는 지켜주면서 빨간 양봉으로 마무리는 해냈고 시가 위에서 어, 해냈고요. 그리고 이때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물려있던 이 악성 매물이 지금 딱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 당연한 수순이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럼 반대로 왜 세력은 지금 이때 물려있는 이 개미들까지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면서 구원을 해줬을까? 이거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. 이 자선사업가도 아닌 이상 이 물량까지 이렇게 흡수를 한 이유는 분명 더 많은 이 물량을 확보하고, 자, 이거보다는 훨씬 더 큰 상승을 만들어서 더 커다란 이 수익으로 결국은 exit를 하기 위해서겠죠. 자, 만약 여기에서 더욱더 이렇게 치고 나가거나 이게 상한가로 딱 말려 있었다. 그러면은 이 위치에 있는 물량들이 오늘 던질 필요가 없이 그냥 끌고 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자, 이런 흐름을 한번 딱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부터 따라붙은 뭐 단타 물량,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차익 물량까지도 일단은 한번 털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런 캔들이 이렇게 딱 하나 튀어나오게 된 거고요. 그래서 이 자리부터 곧바로 이렇게 치고 가기보다는 이 자리부터 본격적인 이런 흔들기 이후에 큰 상승 한번 어, 나오는 그런 패턴이 나오게 될 겁니다. 자, 그리고 결국 이 자리를 딱 넘어서는 이 상승이 한번 크게 나오게 될 텐데, 자, 어쨌든 이 매집 흔적을 남기고 있는 이 세력도 결국 다시 한번 이런 커다란 상승을 만들려면 결국 명분이 필요하잖아요, 여러분들. 오늘 이 상승을 만든 재료인 뭐 에너지 고속도로라든지 뭐 재생에너지 산업 육성에 대한 이런 수혜로 전력망 인프라 구축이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슈팅이 나온 것도 맞긴 하지만 이건 사실상 이 단발성 이슈란 말이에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크게 들어 올릴 때 그때 터트릴 이 명분으로 쓸 호재, 자, 이게 하나가 지금 있고요. 제가 이 정보를 딱 입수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, 지금 이렇게 세력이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호재, 자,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지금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이렇게 좀 힘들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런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자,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, 뭐 예를 들어서 이때 뭐 물려가지고 오랫동안 힘들었다가 여기서 결국 깨니까 여기 손절하는, 그러니까 또 급등 나오는, 이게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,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얼마에 내가 매수해서 자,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, 결국 이 매수가 매도가 이걸 모르면 이 호재 내용 아무 의미가 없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앞으로 나올 이 호재뿐만 아니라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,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좀 크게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. 자, 이 세명전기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 이렇게 네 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. 이거 하나하나 설명을 지금부터 드릴 건데 어, 여기 번호 하나 딱 먼저 띄워놓을게요. 여기로 이 종목명 세명전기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말씀드렸죠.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보유 물량, 뭐 거래량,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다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이 이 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고요. 말씀드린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이 급등 랠리가 나올 텐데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겠습니까? 아까 처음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이 자리부터 본격적으로 흔들다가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. 자, 이 과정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가 나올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계시라고, 자, 삼 번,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러면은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, 기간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이걸 모르면 이런 흔들기가 나올 때마다 영상만 보신 우리 주주님들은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정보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렇다고 뭐 저 바라는 거 없고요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, 이것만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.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지금 수익 정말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다. 그래서 지금 시점 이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돈 필요하신 분들 자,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종목명 세명전기 혹은 앞에 두 글자 세 명 이렇게 세 명이라고 간단하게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이 파일 한 번도 빼놓지 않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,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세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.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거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이거 탁 터지면서 이렇게 급등 나올 때는 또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이렇게 돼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뭐 그것만큼 안타까운 게 없으니까요. 자, 물려 계신 분들 지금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더 커다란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뭐 언제 팔아야 할지 뭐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고 어 그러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 이 호재 나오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세명전기 혹은 세 명 간단하게 적어서 남겨주셔서 자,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 지금 이 조기 음, 대선을 앞두고 하루에도 뭐 이 상한가 가는 종목들 수없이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요. 자, 오 년마다 오는 기회 지금 조기에 이렇게 찾아온 만큼 미처 준비 못하셨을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이거 좀 놓치지 마시라고 선물 하나 준비해 왔거든요. 자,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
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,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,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